여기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대가야 지산리 고분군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박물관 옆길로 해서 왕릉 전시관으로 갔다가 고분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시작부터 제법 오르막길입니다. 등산한다고 생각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 지산동 고분은 고령군 대가읍 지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사적 제79호입니다. 고분은 총 700여 개가 확인되었는데 여기 고분의 특징은 우리나라 고분군 중 가장 거대한 규모로 순장을 했던 고분입니다. 무덤 주인공이 묻히는 주부각 주변에 순장곽 수십 개씩을 설치했는데 이런 다곽 순장묘는 오직 여기서만 존재하는 특징입니다. 수십 명을 순장했고 동물까지 추가로 순장했습니다. 또한 백제나 신라처럼 평평한 곳에 만들지 않고 산 정상 능선 부근을 따라 축조되어 있습니다. 대규모로 무덤을 축조한 시기는 대가야가 고대국가로 성장한 5세기 초부터 6세기 중엽까지로 추정되는데, 여기가 유명해진 이유는 문헌상으로만 전하던 순장이라는 매장 풍습의 실체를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에이 설마 이런 게 있었겠나 하는 생각이었는데 파헤쳐 보니 순장된 시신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놀랐다고 합니다. 왕릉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산동 44호분을 복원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대가야 고분 중 가장 큰 고분입니다.
왕릉급 고분으로 현존하는 국내 최대 순장묘이고 크기는 동서가 27m, 남북이 25m이며 주각 외에 부각 2기가 있고 순장각만 32기가 넘는 데다가 순장자가 총 37명 이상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주각 외에 여러 개의 순장각이 보입니다. 여기는 주각인데요. 주인공 옆으로 순장자가 보입니다.
네, 이 야광조개 국자는 저 일본의 그 당시에 류구국이라는 나라에서 그 야광조개가 그 당시 그쪽에 많이 살았거든요. 네, 거기만 사는 야광조개를 이제 국자로 만들었던 것을 선물로 받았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국자는 어떤 돌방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금관은 45분에서 출토된 가야시대의 유명한 금관이었는데 국보 제138호로 지정되어 있고 가야시대에는 주로 금동관이었는데 이 금관만은 순수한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시된 유물들은 다른 가야국 유물들과 비슷비슷하면서 토기들의 굽다리 모양이 약간씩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몇 회에 걸쳐서 삼국유사에 나오는 육가야국 소가야에서부터 오늘 대가야까지 고분과 유물들을 차례대로 둘러보았습니다. 앞으로는 삼국시대의 유산, 유물, 보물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야 박물관에서 약 10분 거리에 우륵박물관이 있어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륵박물관은 가야금을 창제한 악성 우륵과 관련된 자료를 발굴해가지고 전시하고 국민들이 우륵과 가야금의 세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건립한 전국 유일의 테마박물관입니다. 참고로 우륵 선생은 대가야 출신으로 박물관이 있는 이곳 금곡에서 가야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